길용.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이런 데를 와봤는데 오늘 왜 이러니? 오늘 내가 이렇게 호텔 사우나를 왔는데 뭐라고 해야 되지? 이쁜 누나들은 다 갔고 한참 나이 많은 누나들밖에 안 남았대. 그래서 마사지를 받으려고 해. 마사지 받는 거 참 좋아하지. 그렇지만 이 아줌마는 나보다 젊은 여자랑 받고 싶은데 어떡하겠어. 상황이 상황인지라. 그 대신 뭐 가격은 그렇게 비싸진 않는데 이 안에 뭐 사우나도 있고 치약, 칫솔, 면도기, 바디 샤워, 샴푸, 뭐 영화관, 수면실, 뭐 음료수도 공짜로 주고 다 돼. 한마디로 멀티야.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우리 누나들이 없다는 거. 이쁜 누나들이. 그렇지만 어떡하겠어. 여기까지 왔는데 마사지는 받고 와야지. 마사지 받을 때 마무리를 받고 싶지만 없대, 그런 게. 어떡하겠어. 하, 오늘 나를 잘못 잡았다. 가날이 장난이다. 암튼 잘 알아보고 갑시다. 길용.